아,
아, 네.
어, 이렇게 불빛 이렇게 하니까 이제 보이는 거지, 그치?
네.
어, 이런 식으로 사진 찍을 때 이렇게 결감, C컬, 어, 얘 앵기고 이렇게 일자로 하는 게 아니라 찍을 때 약간 이렇게 요런 느낌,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, 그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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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우리가 똑같은 머리인데도 이렇게 보면 있잖아, 컬러 이렇게 이렇게 끝이 되게 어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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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막 음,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지.
네, 네.
이렇게
아, 네. 괜찮네요.
이렇게.
음,
아, 이게 시간이 지나면 얘가 곱슬머리가 올라오면서 더 이쁜 거지.
더, 더, 네, 네, 네.
그지? 미아 원장님 수고가 많으시네요. <laughs> 수고들 하셨습니다.